전서 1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언제나 기억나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라 그렇게 쓰고 있죠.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그리스도교의 진리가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바울의 글 가운데는 특별히 이런 표현이 참 많고, 바울의 글뿐 아니라 성경에 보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기록이 참 많죠. 고린도전서 13장 13절, 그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잘 아는 말씀입니다. 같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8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게 믿음, 사랑, 소망이라는 것이죠. 골로새서 1장 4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여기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얘기가 있죠.
베드로전서 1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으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란 것이 계속해서 이어지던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그 전개 방식이죠. 갈라디아 5장 5절도 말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이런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이런 수많은 얘기들이 우리가 기독교의 진리를 말할 때 언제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죠. 그러면서 오늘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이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아주 충실한 그런 교회라고 말하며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 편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1장 3절이 바로 그런 거죠. 그러면서 그는 오늘 우리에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말하면서 특별한 방식으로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면 믿음의 역사, 그 다음에 3절입니다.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거죠. 믿음을 말하면서 그는 믿음의 역사라고 말하고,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의 수고라고 말하고, 소망을 말하면서 소망의 인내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억하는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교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었을 뿐 아니라 언제나 믿음에는 역사가, 사랑에는 수고가, 소망에는 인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언제나 기억해야 할, 마음에 담아두어야 할 삶의 보물과 같은 것입니다. 성경은 첫 번째로 바울은 믿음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있다고 말합니다. 역사, 이게 좀 어려운 단어죠. 예, 보통 우리가 역사란 한자말은 우리나라 역사 이런 의미를 하지만 이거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말은 믿음의 일, 믿음의 행위 그런 것입니다. 이게 이제 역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그의 실천, 그의 일로 드러난다는 거죠.
믿음은 그 자체가 일을 하고 실천하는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바울의 믿음을 마치 행동과 실천이 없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바울은 한 번도 그런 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바울에게 믿음은 언제나 역사, 다시 말하면 행위, 실천, 일로 드러나는 것이죠. 믿음은 일로, 행동으로 보이는 겁니다. 믿음이란 것은 우리를 일하게 하고 실천하게 하고 그리고 어떤 것에 참여하게 합니다. 사실상 진정한 지식은 언제나 그렇죠. 참된 지식이란 것은 언제나 그 지식이 그 자체로 있지 않고 그것이 살아 움직이고 일하게 하는 것이 진정한 지식이라 한다면, 지식도 세상의 지식도 그렇다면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더욱 그런 것이죠. 아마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은 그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수없이 믿음을 말했지만 믿음이 실천과 행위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 것을 매우 마음 아파했다고 볼 수 있죠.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제일 먼저 감사하고 기억하면서 그들을 칭찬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실천, 믿음의 행동, 믿음의 그 일이 내가 기억하고 싶은 아름다운 것이라. 첫 번째 얘기입니다. 두 번째, 그는 말하기를 여러분의 사랑의 수고를 내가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사랑이 수고란 것은 말 그대로 땀을 흘리는 거죠. 마치 노동하듯이 그렇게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또 생각해보면 사랑이 절대로 그냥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글이나 쓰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몰라도 사랑은 절대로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작은 사랑도 언제나 수고해야 합니다. 뭐 자식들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이고 또 우리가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랑을 하물며 그런 것이죠. 바울은 어떻게 보면 그가 그토록 많이 말한 사랑, 아니 그리스도인들에게 그가 그토록 많이 사랑을 말했는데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 사랑을 때로는 감상하고 있고 그것에서 뭔가 즐거워하고 있고 그게 감격하고 있다고 그런 뭐 안타깝게.
그는 지금 이 교회가 사랑을 언제나 수고롭게 일하면서 땀 흘리면서 그 사랑을 이루며 살아간다는 거죠. 사랑은 절대로 낭만적이 아닙니다. 사랑에는 언제나 수고가 따르고 그 수고를 통해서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 이건 제가 새삼 오늘은 설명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그리스도인의 사랑에 대해서 그게 뭐냐 하는 것을 갖고 고민하고 정리를 하고 개념을 생각하냐고 많이 허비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사랑이란 것은 그냥 우리가 사랑한다 치고 행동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C.S. 루이스란 신학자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을 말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느라고 내가 사랑하나 사랑하지 않나 고민하느라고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위대한 비밀 하나를 가르쳐 드릴 텐데 그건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 치고 행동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짜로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는 비밀 말입니다. 그건 사랑이란 것은 행동이고 그냥 땀 흘리는 것에 있는 것이죠. 사랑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고 그 사람을 만나는 것이고 그 사람의 얼굴을 내 앞에 가져오는 것이고 내 얼굴을 그의 얼굴 앞에 만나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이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의 수고로움, 즉 애쓰는 걸 보며 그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소망을 말하면서 그 교회가 소망의 인내가 있다고 말합니다. 소망은 여러분 인내해야죠. 인내는 견디는 것이고, 그리고 그 견디는 걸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희망을 이루는 것이죠. 역시 이것도 우리가 새삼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희망이란 것은 언제나 그것이 구체적으로 우리 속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 일에 참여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인내하며 견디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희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인내, 즉 소망의 인내 안에 있었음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새로운 것도 없고, 오늘은 그저 바울이 이 교회를 말하면서 왜 그가 믿음, 소망, 사랑을 말하면서 이 믿음, 소망, 사랑의 믿음의 행동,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말했을까 하는 거죠. 바울은 이 교회를 기억하면서 그가 지금까지 그토록 많이 말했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실제로 그런 방식으로 아름답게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뭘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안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어야 할 뿐 아니라 그 믿음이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우리 안에 힘있게 작동해야 하는 것이겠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알다시피 바울에게 택하심, 선택은 하나님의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무엇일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바울이 볼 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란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내가 여러분에게 확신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며 나는 그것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을 기억했다고 말합니다. 알다시피 역사에서 우리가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졌는가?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인가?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은 수많은 사람들이 했습니다. 이것은 막스 베버 같은 사회학자부터 신학자들까지 모두 다 끝없이 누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인가? 누가 선택받은 백성인가 하는 문제를 갖고 실험했던 거죠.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구원은 바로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그리고 내가 여러분에게 그것이 있음을 보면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즉 선택에 받은 사람임을 확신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요한은 이런 편지를 씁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분은 이제 인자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네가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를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과 네가 드러낸 것을 내가 안다. 이렇게 등장하는 말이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입니다. 이게 오늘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오늘 1장 3절에 있는 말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우리 성경 여기서는 아까 똑같은 역사를 행위라고 그렇게 옮겼습니다. 그리스도 단어는 똑같이 이 세 단어가 행위와 수고와 인내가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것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이 칭찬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알고 그들을 칭찬하시죠. 오늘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속에서 늘 갖고 있는 바 믿음, 그리고 소망, 그리고 사랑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얘기를 하고 기도할 때마다, 말할 때마다, 우리는 설교할 때마다 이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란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믿음에서 우러난 행동, 사랑에서 자극받은 수고, 그리고 소망의 바탕을 둔 인내, 이것이 우리 속에서 힘있게 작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행동으로, 사랑은 애씀으로, 소망은 인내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행동은 언제나 믿음에서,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언제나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인내는 그 바탕이 소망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 가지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편지를 쓰면서 이 교회를 기억하며 그 사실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이 편지의 처음에 그는 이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식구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어떨까? 나를 보시면, 우리 교회를 보시면 어떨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세 가지가 이러한 방식으로 아름답게 힘있게 작동하고 있을까? 그래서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선택한 것을 확신하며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을까? 저는 오늘 이 설교를 그런 질문으로 맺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지금도 작동하고 있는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얘기가 이렇게 아름답게 또 힘있게 역사하는 것, 저는 이것을 이 성경을 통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바탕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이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소망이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형제들과 이 세상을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속에서 힘있게 역사해야 하고 작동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서 이런 걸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1장 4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제 설교 후에 부를 찬송 464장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믿음의 새빛으로 밝히는 마음을 주의 길 나서는 하나님 백성들, 언제나 밝은 마음 믿음으로 살면 은혜의 구원 열매 풍성히 맺으리. 소망의 새빛이 가득한 마음으로 주의 길 따르는 하나님 백성들, 언제나 푸른 마음 소망으로 살면 영광의 하늘나라 면류관을 얻으리. 사랑의 새빛을 나누는 기쁨 마음으로 주의 길 행하는 하나님 백성들, 언제나 넓은 마음 사랑으로 살면 평화의 주님 나라 이 땅에 이루리. 우리 함께 이 찬송가 464장을 찬송하겠습니다.